장동건, 고소영 씨 부부가 첫 아이의 초등학교 입학식에 참석한 모습을 생방송 스타뉴스가 단독으로 포착해 전해드렸습니다. 이번에는요, 이 취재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와 함께 올해 어떤 스타가 학부모가 됐는지 취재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이보람, 조수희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K스타에서 우리 보수패치로 불리고 있는 두 사람입니다. 워낙에 활약상이 대단한데요. 먼저 두 분의 활약상을 영상으로 좀 준비했습니다. 먼저 좀 보고 이야기 나눌까요? 네, 두 분 역시 어딜 가나 발빠르게 취재를 하는 두 분입니다. 입학식에 다녀오셨어요. 네. 시선 강탈이었을 것 같은데요. 장동건, 고소영 씨 부부가 첫째 아들이죠. 이 준혁 군의 초등학교 입학식에 참석을 했습니다. 네. 현장이 아수라장이 됐을 것 같은데 그때 소식 좀 전해주세요.
네, 지난 2일 장동건 고소영 부부가 아들 준혁 군의 초등학교 입학식에 참석했습니다.
네.
오전 11시에 입학식이 진행됐는데요. 장동건 고소영 부부는 입학식이 시작되기 10분 전쯤 아들 그리고 딸과 함께 교실에 들어섰습니다. 걸어다니는 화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장동건 고소영 부부가 모습을 드러내자 교실에 있던 모든 학부모의 시선이 두 사람에게 쏠리기도 했는데요. 이에 두 사람은 학부모들과 눈인사를 나누는가 하면 담임 선생님과도 인사를 나누며 스스럼 없이 어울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날의 장동건, 고소영 씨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자면요. 먼저 버건디 색상의 니트에 블랙 롱코트를 매치한 장동건 씨는 아들이 혹여나 낯선 분위기에서 당황하지 않도록 아이의 어깨를 다정히 잡으며 자리를 이동했고요. 계속해서 아이와 눈을 맞추고 머리도 쓰다듬어주는 등 자상한 아빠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 고소영 씨는 딸 윤설양을 안고 교실에 들어섰는데요. 패셔니스타답게 선글라스를 머리에 무심한 듯 얹고 체크무늬가 들어간 레드빛 코트로 스타일리시한 면모를 뽐냈습니다. 두 사람은 처음으로 아이를 초등학교에 입학시키고 그 입학식에 참석한 만큼 떨리면서도 기대되는 표정이었는데요. 입학식이 시작되자 장동건 씨는 교실 앞으로 나가 연신 준혁 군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는가 하면 고소영 씨는 담임 선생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이 아들의 모습을 대견하게 바라봤습니다. 장동건 고소영 부부는 입학식이 진행되는 동안 계속해서 자리를 지켰는데요. 모든 행사가 끝나고 나서는 운동장에 나가 입학식을 치른 아들과 함께 사진을 찍으며 추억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네, 이렇게 교실에 있는 장동건, 고소영 씨 부부의 모습을 보니까요. 여느 학부모랑 다를 바가 없는 그 평범한 모습이었습니다. 고소영 씨는 또 최근에 10년 만에 완벽한 아내로 이제 브라운관 안방극장에 컴백을 하게 됐는데요. 굉장히 바쁠 것 같은데 이 아들의 입학식에 참석을 해서 또 육아에 소홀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네, 맞습니다. 고소영 씨는 드라마 촬영 현장에서도 상대 배우 윤상현 씨와 육아와 관련한 이야기를 주고받는 등 연기는 물론 육아까지 모두 놓치지 않는 슈퍼맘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고소영 씨는 지난달 23일 열린 완벽한 아내 제작 발표회에서 사내 아이를 키우면 엄마가 깡패가 된다라는 말에 공감한다면서 육아를 하다 보면 점점 목소리가 커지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고 말한 바 있는데요. 이는 육아에 대한 고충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었죠. 이에 윤상현 씨는 고소영 씨로부터 육아 관련 정보를 많이 얻어간다고 밝혀 이 고소영 씨가 육아 선배로서 많은 조언을 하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처럼 고소영 씨는 스케줄 강행 속에서도 엄마로서의 역할을 다하려는 의지가 대단하다고 하는데요. 지난 2일 아들의 입학식에 참석한 것도 바쁜 스케줄을 조율하고 또 조율해서 가능했던 일이라고 하고요. 남편 장동건 씨도 육아를 많이 도와주고 있다고 하는데 이 덕분인지 고소영 씨는 약 10년 만에 안방극장에 컴백했음에도 변함없는 미모와 녹슬지 않은 연기력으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조수희 기자, 장동건 씨는 꾸준히 팬들과 만나왔는데요. 또 오랜만에 스크린 컴백을 앞두고 있다고요.
네, 고소영 씨의 안방극장 복귀에 이어 남편 장동건 씨 또한 스크린 컴백을 알렸습니다. 네, 장동건 씨는 2014년 개봉한 영화 우는 남자 이후 약 3년 만에 컴백하는데요. 특히 올 한해만 추창민 감독의 신작 7년의 밤과 박훈정 감독의 신작 VIP 이 두 편의 영화로 관객들을 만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7년의 밤은 우발적 살인 사건과 관련한 내용으로 장동건 씨 외 배우 유승용, 고경표, 문정희 씨 등이 출연하는데요. 특히 장동건 씨가 데뷔 후 처음으로 악역을 맡아 열연을 펼칠 것으로 전해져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 VIP는 북한 고위층의 연쇄 살인을 막기 위해 남북 경찰, 인터폴이 수사에 나서면서 벌어지는 첩보 누아르물로 장동건, 김명민, 이종석 씨 등이 출연하는데요. 장동건 씨가 이 두 편의 영화에서 각각 어떤 모습을 보일지 또 흥행에 성공할 수 있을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장동건, 고소영 씨 배우로서의 활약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올해 또 초등학교 이 학생을 둔 학부모가 된 스타들이 꽤 많아요. 연예계 대표 인고 부부 스타죠. 이 주영훈 씨, 또 이윤미 씨 부부가 올해 이제 학부모가 됐는데요. 딸 아라양의 유치원 졸업식 현장에 다녀오셨다고요?
네, 저희가 다녀왔습니다. 그 주영훈, 이윤미 부부가 첫째 딸 아라양의 유치원 졸업식에 참석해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아라양 같은 경우에는 방송 프로그램에 종종 출연을 했기 때문에 친숙하실 텐데요. 지난달 24일 용산구에 있는 한 유치원에서 주아라 양이 졸업 가운을 입고 학사모를 썼습니다.
아라양이 다녔던 유치원은 원생수가 많지 않은 만큼 부모님들끼리 대부분 아는 사이 같았는데요. 그래서인지 주영훈, 이윤미 부부는 다른 부모님들과 친숙한 모습을 보이며 아라양뿐 아니라 모든 원생들의 졸업을 축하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두 사람의 둘째 딸 라엘 양도 언니의 졸업을 축하하기 위해 함께했는데요. 이날 라엘 양은 언니 옆에 가고 싶어서인지 계속해서 무대에 올라 현장의 귀여움을 독차지했습니다. 하지만 라엘 양의 행동에 이윤미 씨는 의도치 않게 무대 위로 올라가기를 반복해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주영훈, 이윤미 부부는 휴대폰 카메라로 아라양을 촬영하는 데 여념이 없어 보였고요. 또 어느덧 훌쩍 커버린 딸의 모습에 만감이 교차하는 듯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날 이윤미 씨는 부모님 공로상을 받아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네, 이 밖에도 올해 학부모가 된 스타들이 상당수 있잖아요. 누가 있을까요?
네, 앞서 2010년생 백호랑이띠 친구들이 올해 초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네.
이로써 2017년에 새내기 학부모가 된 스타들이 여럿 있는데요. 앞서 전해드렸던 장동건 고소영, 주영훈 이윤미 부부를 비롯해 유재석 나경은 부부의 아들 지호군도 이번에 초등학생이 됐습니다. 지호군의 입학식에는 나경은 전 아나운서가 참석했는데요. 유재석 씨는 스케줄 조정이 어려워 함께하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고요. 또 슈 임효성 부부의 첫째 아들 임유군과 김성은 정조국 부부의 첫째 아들 태하군도 유치원을 졸업하고 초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네, 벌써 시간이 그렇게 흘렀네요.
슈 씨는 지난 1일 자신의 SNS에 미안하고 고맙고 우리 유가 내 마음을 알았으면 좋겠다. 내일 초등학교 입학하는데 지금처럼 착하게, 지금처럼 엄마 사랑해줘 라며 남다른 감회를 밝혔는데요. 김성은 씨 또한 자신의 SNS에 태아야 졸업 축하해 라는 글과 함께 유치원 졸업식에 참석한 사진을 공개하고 앞으로 너의 초등학교 생활을 축복해 사랑해 라며 아들의 입학을 축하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설경구, 송윤아 부부의 첫째 아들이 올해 초등학생이 됐고요. YG 엔터테인먼트의 양현수 대표와 그룹 스위티 출신 이은주 씨의 딸 양유진 양도 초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예, 듣고 보니까요, 이 자녀와 함께 아주 행복한 3월을 시작한 스타 부부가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동안 K스타를 통해서요, 이 자녀와 함께 학교에 갔던 스타들 모습이 종종 공개가 되곤 했었잖아요. 어떤 스타가 있었는지 소식 전해주세요.
네, 사실 스타들이라고 해서 자녀 사랑이 더 애틋하다거나 더 특별하지는 않을 텐데요. 그럼에도 그 스타이기 때문에 자녀들과 함께하는 모습은 대중의 관심을 늘 끌고 있습니다. 특히 유치원이나 학교 행사에 참석한 스타들의 모습은 지극히 평범한 부모의 모습이기 때문에 더욱 눈길을 끄는데요. 먼저 지난 2012년 6월 심은하 씨가 두 딸을 유치원에 데려다주는 모습을 저희 K스타가 포착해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화장기가 거의 없는 민낯에 수수한 차림을 한 심은하 씨는 두 딸의 손을 잡고 등원길에 올랐고요. 당시 이 모습은 심은하 씨가 2000년 연예계를 은퇴한 후 오랜만에 보인 모습이었던 터라 더욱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 또 배우 차승원 씨 역시 딸 예니 양을 향한 사랑으로 유명하죠. 지난 2015년에는 바쁜 스케줄 가운데서도 예니 양의 초등학교 졸업식에 참석해 딸바보 면모를 드러낸 바 있습니다. K스타가 단독 포착한 차승원 씨는 딸에게 꽃다발을 안기고 자신의 휴대전화로 끊임없이 사진을 찍고 있는 차승원 씨였는데요. 이날만큼은 배우 차승원이 아닌 오로지 아빠 차승원만이 존재를 했었고요. 또 학부모들의 사진 요청에도 흔쾌히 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밖에도 김승우, 김남주 부부, 또 안정환, 이혜원 부부, 박명수, 한수민 부부도 자녀들의 초등학교 입학식에 참석해 어느 때보다 행복하고 평범한 아빠, 엄마의 모습을 보인 바 있습니다.
네, 시작이라는 단어는 모두를 참 설레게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올해 학부모로서 시작을 알린 스타들이 육아뿐 아니라 여러 방면에서 활약하는 모습 보여주길 기대하면서요. 오늘 이야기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보람, 조수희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